안녕하세요. 펀드메딕입니다. 오늘은 차이나헬스케어 두 번째 시간이고요. 오늘은 이제 포트폴리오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제 자금 유입 부분인데요. 펀드랑 ETF랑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. 근데 먼저 DB 거 펀드 설정액이 규모죠. 360억이 넘었다가 285억까지 흘러내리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한 80억 정도 감소했는데 이걸 우리는 환매라고 불러요. 펀드에서. 설정액의 감소고요. 그 다음에 한화 펀드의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200억이 넘었었는데 또 187억까지 감소했네요. 펀드가 그만큼 환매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반면 이제 언론에 많이 언급되는 특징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ETF 선호도가 상당히 높죠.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ETF의 경우에는 300억이 안 되던 규모가 현재는 거의 한 800억 되는 규모까지 성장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돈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물론 요 300억, 한 400억 가까이 들어온 돈으로 뭐 이걸 얼마나 주식을 끌어올리겠냐마는, 왜냐면 분산이 돼 있으니까요. 한 종목을 다 산 게 아니죠. 중국의 그 큰 시가총액을 가진 종목을 뭐 얼마나 이걸로 투기적으로 올릴까 싶겠냐마는, 그래도 ETF로 돈이 많이 들어온다는 이런 현상은 꼭 주목해보고 투자할 때 ETF가 좀 유리하겠다라는 생각도 좀 가져볼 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계속 해보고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본론인 포트폴리오 얘기인데요. DB 차이나 바이오 헬스케어가 투자하고 있는 수십 종목들, 종목 수는 되게 많이 투자하지만 상위 10종목이 46.57%, 대략 한 50% 가까이 되는 비중이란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. Wuxi 바이오로직스, 아이얼 하스피털, 그러니까 아이얼 안과라고 하는 그 영리병원, 상장된 병원 체인이죠. 그 다음에 샹하이 푸선이라고 되는데 복성제약 주식도 볼 수 있고요. 뭐 화동메디신, Wuxi 앱텍, 뭐 오브텍이나 저장 등등 다양한 회사들이 투자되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네요. ETF를 찾아봅니다. 글로벌 X 차이나 바이오텍이라고 음영 쳐 있는 이 두 가지의 비중이 무려 한 15% 가까이 되네요. 그러니까 재밌는 게 국내 상장 ETF인데 다시 글로벌 X라고 하는 자사의 미국 상장 ETF에 또 투자를 해요. 그러니까 재간접의 재간접이죠. 그죠? 좀 특이하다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었고. 근데 일단 종목을 뭐 베이진부터 이렇게 찾아보니까 다 달랐어요. 여기 겹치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겹치는 종목을 찾아볼 수 있었죠. 여기 4번, 5번 보시겠어요? Wuxi 바이오로직스, Wuxi 앱텍. 무려 한 13%가 넘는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었고, 여기 있는 글로벌 X에 만약에 이 두 종목이 들어있는지 제가 이제 다 뜯어보진 않았지만 뭐 한 10%만 들어있다면 이 두 개 비중이 15%니까 15%에 또 10%면 1.5% 더 가산이 되겠죠. 그러면 거의 한 ETF에서만 15% 가까이 투자한다라는 거를 이제 추정을 해볼 수 있는 거고, 펀드에서 보시면 여기 1번 7.83 그리고 여기 4.69% 합쳐서 얘도 한 12%가 넘는 13% 가까운 비중을 투자하는 걸 볼 수가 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. 펀드와 ETF가 둘 다 좋아하는 이렇게 겹치는 종목에 장기 투자해보면 조금 안전하지 않나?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 그럼 이제 주가가 단기 고평가되어 있는지 볼 필요가 당연히 있겠죠. Wuxi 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이 차트인데요. 일부러 최근 3년 이상 좀 긴 장기 차트로 보여드린 거예요. 물론 2020년 이후로 급등한 영향은 분명히 있어요. 근데 폭락이 나오기보다는 뭔가 꾸준한 어떤 지지선을 받으면서 올라가는 듯한, 뭐 기술적 분석이 항상 맞는 건 아니겠지만 조정도 많이 나왔죠. 올해 7월달 대비 가격 조정도 나왔고, 그래서 쭉 우상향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고요. Wuxi 앱텍의 경우에도 보면 가격 조정은 나왔습니다만 얘 역시도 꾸준히 상향하는 우상향하는 뭐 기술적으로 아주 뭐 급등한 그런 차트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. 마치 이런 한미약품 우리나라 주식이죠. 2012년도에 37,000원 하던 게 2016년 불과 4년이 되지 않는 시점에 60만원이 거의 70만원 가까이 갔다가, 물론 그때 들어가신 분들이라면 반토막 났었다가 반등하고 지금도 30만원대니까 아직도 큰 손해를 보고 있는 아픔이 있는 종목일 수는 있지만, 장기적으로 보시면 3만원대 들어가서 30만원대까지 가는 거의 10배 가까이 나는 성과를 가둘 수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한미약품의 비유를 들어서 Wuxi 바이오로직스와 Wuxi 앱텍 두 종목이 펀드와 ETF 모두 겹친다는 것을 이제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. 물론 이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거는 그 펀드나 ETF보다는 기대 수익률이 훨씬 높을 수 있겠습니다만, 최근에 뭐 알리바바 주식이라든가 텐센트와 같이 어떤 그 정치적으로 좀 이렇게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항상 그 특정 종목에 집중되는 위험을 좀 회피를 해서 좀 분산돼서 투자하는 그런 게 좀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. 특히 제약 회사들이나 이런 바이오 회사들일수록 그 개별 종목의 리스크를 조금 줄이는 게 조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합리적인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